안녕하세요. 최현정 교수입니다. 어, 윈도우즈 보안과 악성 코드의 기초 온라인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처음에 나오는 그 악성 코드 분석 관련된 내용 중에서 저희가 배울 내용은 기초 분석, 그 중에서 기초 정적 분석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어, 오늘 수업 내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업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가장 쉬운 형태가 바로 정적 분석이라고 그랬죠. 정적 분석을 뭐라고 정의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악성 코드의 기능이나 또는 악성 코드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의 구정을, 구조를 분석하는 과정을 저희가 보통 악성 코드 분석의 과정인데요. 이 과정에서 악성 코드를 실행하지 않고 분석하는 과정을 바로 정적 분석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정적 분석의 기본 과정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 그 정적 분석을 사용하는 과정에서 주로 사용하는 기법이 무엇이냐를 좀 보면요. 어, 간단하게 이제 악성 코드 여부, 그러니까 악성 여부를 판단하는 안티바이러스 도구들을 사용을 할 거고요. 뭐 제일 쉬운 거는 저희가 백신에다가 이제 집어넣으면 알 수 있는 거랑 이제 같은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악성 코드를 판별할 수 있도록 해시 정보를 검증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악성 코드 뭐 여부라기보다는 악성 코드일 수 있는 가능성을 어느 정도 탐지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 파일의 문자열이나 함수, 그리고 헤더 정보 같은 그 주요 정보를 수집함으로써 할 수 있는 방법을 중심으로 정적 분석의 기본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일 처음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그 안티바이러스를 바로 이용하시는 방법입니다. 아, 저희가 이제 피씨에 사용하는 거에도 바로 쓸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거보다 조금 더 연구 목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악성 코드를 실행하고 탐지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악성 코드 실행 탐지를 위해서 쓸 수 있는 어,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요. 이제 대표적인 사이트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바이러스 토탈이란 사이트입니다. 이제 바이러스 토탈은 이 사용자로부터 의뢰받은 그 파일이나 또는 유알엘들을 어, 본인들의 이제 서버에서 가상 머신이 돌아가고 있겠죠. 그 서버에 다양한 그 안티바이러스 엔진에다가 이제 한번 돌려보고요. 그 다음에 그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이게 악성 코드 여부를 판단하는지를 이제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바이러스 토탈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 다음과 같은 사이트가 뜨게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 보시면 파일도 가능하고 유알엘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파일이나 유알엘을 집어넣어 주시고 이제 검사 시작 버튼을 눌러 주시면 이제 레포트가 돼서 나옵니다.
정상적인 파일은 뭐 이상이 없이 나오는 거고요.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제가 랩 공일 다시 공이 점 이엑스이 파일을 지금 돌려본 건데요. 이걸 돌려보게 되면 총 육십 개의 antivirus 엔진을 돌려보니 서른일곱 대에서 악성 코드로 이제 판별이 됐다고 나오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 어떤 antivirus에서 어떤 형태의 이제 그 패턴으로 됐는지, 어떤 이름으로 이제 그 됐는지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일반적으로 antivirus를 탐지할 수 있는 그런 대부분의 기법들은 이제 가장 쉬운 것들이 이제 패턴 매칭 방식입니다. 이제 보통 룰 베이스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 소, 코드 exe 파일에 요런 요런 형태나 요런 요런 패턴이면 악성 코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악성이 될 만한 패턴들을 이제 놓고 그걸 이제 매칭해서 분석을 하는 겁니다. 일종의 뭐죠? 파일의 시그니처들을 예, 검색을 하면서 어, 판단을 하는 그런 작업들을 이제 패턴 매칭 분석이라고 합니다. 뭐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진화시켜서 이제 heuristic 방법을 사용을 해서 약간의 그 악성 코드에서 조금 변조를 시킨다든지 아니면 이제 좀 새로운 그 종류들을 나오게 할 수 있는 그런 heuristic 기법들도 있는데요. 악성 코드 탐지하는 방법에서. 근데 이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패턴 매칭 방법을 쓰는 거고, 그러기 때문에 한번 이제 이게 악성 코드라고 어디엔가 등록이 되면 예, 다른 어, antivirus 엔진이나 이런 데서도 그 자료들을 참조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간단하게 악성 코드 여부를 내 컴퓨터에 피해가 없이 판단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실습을 해보셔야겠죠? 예, VirusTotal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서 간단한 프로그램을 한번 검증을 해보시면 좋겠는데요. 정상적으로 작성된 프로그램, 뭐 Notepad 같은 거 있죠? 어, C 아래 그, 그 Windows 폴더 아래에 있습니다. notepad 점 이엑스이라고 있는데요. 예, 그 소프트웨어나 또는 지금 강의 자료 사이트에 올라가져 있는 악성 코드 프로그램을 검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게 하나 있는데요. 이제 요 강의 자료에 있는 악성 코드를 이제 뭐 유알엘을 통해서 다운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올려드린 파일을 다운 받으셔도 되는데요. 문제는 이게 이미 알려진 악성 코드로 대부분의 antivirus 엔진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컴퓨터가 아마 대부분 실시간 그 감시 기능이 켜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 네, 이 파일들이 다 실행이 안 되거나 삭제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그 기능을 잠깐 죽이시고요. 어, 여기에는 웜은 없습니다. 예, 자동 실행되는 건 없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악이, 악성 일을 하는 거는 거의 없기는 하지만 이제 그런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그런 시그니처라든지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시스템에는 해가 되지 않으니까 네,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다운로드 받으시고 그 다음에 그 악성 코드 엔진을 좀 실시간 검색을 죽이신 상태에서 기능을 off시킨 상태에서 한번 요 VirusTotal 사이트를 통해서 한번 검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검증을 하시고 네, 강의를 계속 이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주 쉽게 바이러스 여부를 판단하는 저희가 바이러스 토탈 사이트 접속하는 걸 배웠는데요. 두 번째 방법으로 나오는 건 해시라는 방법입니다. 이제 해시는 뭐냐면 어, 우리 사람으로 치면 이제 주민등록번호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식별할 수 있는 어떤 일종의 기호인데요. 이건 뭐냐면 악성이든 그 다음에 정상 코드든 고유의 값입니다. 근데 이제 주로 악성 코드 고유의 값은 잘 공개가 안 되겠죠. 예, 정상 코드 값을 보고 이제 이게 악성일지 아닐지 여부를 이제 주로 판단을 합니다. 어, 초기 악성 코드들이 대부분 정상 파일에 악성 코드를 주입하는 방식으로 이제 많이 동작을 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대체적으로 원본하고 달라지면 이제 가장 많이 썼던 방법이 이제 예전에는 파일 사이즈였어요. 원본은 뭐 몇 메가인데 이거 뭐 달라진 건 대체로 이제 사이즈가 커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악성 코드다 이렇게 의심을 했는데 뭐 때로는 데이터 파일이 붙거나 약간의 뭐 프로그램이 업그레이드 돼서 또 사이즈가 늘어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아니라 프로그램을 개발한 제작자나 제작사가 이제 이 맨 처음에 실행을 하면서 이 프로그램은 실제 이 해시 값을 이제 요런 가, 이제 고유의 값이 있다라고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 받으신 분이 어 이게 원본인가, 혹시 해커가 약간 변조한 프로그램이 아닐까, 악성 코드가 아닐까 이렇게 의심을 할 때 요걸 해시 값을 검증을 해보면 아, 원래 제작사가 제안한 값이랑 같구나 라는 걸 판단하게 돼서 아, 이거는 이제 악성 코드 프로그램은 아니다, 변조된 건 아니다라는 걸 이제 판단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 사용할 수 있는 해시 값이 이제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뭐 Secure Hash Algorithm 원 타입의 에스에이치에이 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Message Digest Algorithm 파이브를 쓰는 엠디 파이브 값이 있습니다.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그 엠디 파이브 형태를 조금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엠디 파이브 소스 프로그램은 씨유아이 기반으로 돌아가는 엠디 파이브 디비라는 소프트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유아이 기반으로 돌아가는 윈 엠디 파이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유알엘에 접속을 하시면 해당 소프트웨어를 네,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쓰냐? 저희가 이제 편의상 윈 엠디 파이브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윈 엠디 파이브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실행하면 이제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browse 버튼을 누르셔서 어, 내가 검증하고자 하는 소프트웨어를 집어 넣으시면 되고요. 집어 넣으시면 바로 해당하는 그 파일의 그 해시에 해당하는 엠디 파이브 값이 이제 출력이 됩니다. 그러면 어, 실제 제작사나 제작자가 배포한 원래 오리지널 엠디 파이브 이 코드가 있겠죠? 네, 그 checksum 값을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가 보면 굉장히 긴 숫자와 문자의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뭐 일일이 눈으로 이제 같다 틀리다 확인하셔도 되겠지만 그 번호를 붙여넣기 하셔서 verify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게 어, 원본이다 아니다라는 걸 아주 손쉽게 이제 비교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시 검증을 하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해시 이름을 중심으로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원본이 변조됐냐 안 변조됐냐라는 걸 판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샘플은 보시면 지금 제가 윈 엠디 파이브 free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를 받았는데요. 지금 왼쪽에 있는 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요 화면이 요 두 번째 사이트에서 나온 화면이에요. 여기에 가시면 다운로드 받게 돼 있고 그 zip 파일하고 이엑스이의 엠디 파이브 값이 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browse 버튼 누르셔서 해당 원본을 다시 한번 검증을 해보시고 요 값을 붙여넣기 하셔서 verify를 실습을 하시면 해시값 검증하시는 걸 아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해시도 한번 실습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윈 엠디 파이브 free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를 한번 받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검증을 하시는 실습을 해보시고 예, 강의를 계속 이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처음에 이제 VirusTotal 사이트는 조금 쉬웠죠? 네, 그리고 이제 해시는 아, 요런 것도 있구나. 뭐 지문 정보 같은 느낌이니까요. 네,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이번에 저희가 살펴볼 건 뭐냐면 그 약간의 그 저희가 이제 나중에 배울 reversing이나 역공학의 어떤 입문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뭐냐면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을 짜다 보면 결국 해커도 악성 코드도 프로그래머가 짤 거라는 거죠. 짜다 보면 저희가 프로그램에서 많은 동작 중에 이런 logical한 명령어들을 통해서 악의적인 일도 많이 하지만 보통 악의적인 일을 할 때는 대부분 값이나 뭐 변수라든지 특정 파일명이라든지 뭐 사이트 이름이라든지 이런 고유의 값들이 많이 들어가요. 이제 그런 게 다 뭐죠? 일종의 문자열인 거죠. 예. 근데 재밌는 게 이 문자열들은 대부분이 그대로 저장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따로 이렇게 바뀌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역으로 생각해낸 게 뭐냐면 우리가 실행하려는 소스 어, 실행 파일을 예, 역으로 돌려서 문자열을 이제 추출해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문자열을 추출을 해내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뭔가의 이제 정보들이 쭉 나오겠죠. 문자열 정보들이. 그럼 그 문자열을 하나하나씩 보게 되면 아, 얘는 어, 이 파일은 접근하지 말아야 되는 파일인데 뭐 접근을 했다든지 아니면 이 어, 에이피아이 함수는 주로 그 정상적인 그 실행 프로그램들은 쓰지 않는데 썼다라든지 또는 뭐 특정 사이트 이름이 있는데 좀 약간 뭐 이상한 사이트라든지 뭐 잘 접속하지 않는 국가라든지 뭐 이런 게 나와 있을 경우에는 의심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문자열을 한번 검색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대표적인 유틸리티가 이제 string이라는 유틸리티인데요. 이 string이라는 유틸리티를 사용하기 전에 문자열이 어떻게 저장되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컴퓨터 이제 그 binary 파일에서 문자열을 저장하는 방식은 크게 이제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네, 아스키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유니코드 방식이 있습니다. 이제 아스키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일 바이트로 표현을 하고 있고 유니코드는 이제 다국어를 다 표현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바이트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알파벳 B, A, D를 내가 이제 아스키 문자로 표현을 하겠다 라고 하면 어, 어떻게 될까요? 네, 요 해당하는 그 일 바이트짜리의 그 어, 아스키 코드 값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자가 끝났다고 이제 null 값을 이제 붙여준 형태로 됩니다. 유니코드는 어떻게 할까요? 네, 유니코드는 이 바이트인데 영어를 표기할 때는 굳이 이 바이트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뭐 한자라든지 우리나라 글자처럼 이런 경우는 이제 이 바이트를 쓰지만 영어는 그러지 않으니까 그냥 한 바이트만 사용하고 한 바이트는 그냥 null 바이트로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비에이디라는 알파벳을 표현을 하고 싶다면 어, 자릿수는 당연히 두 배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세팅은 한 바이트 하고 예, null로 세팅하고 한 바이트 null, 한 바이트 null, 이렇게 null 값으로 세팅하는 형태로 이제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문자열을 추출을 하는 건 이제 역으로 추출하는 거죠. 이제 아스키 포맷의 경우는 일 바이트 단위로 값을 읽어와서 이제 그게 하필이면 뭐예요? 알파벳이더라. 그러면 이제 문자열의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렇지 않고 뭐 문자열 이외의 범위에 있는 거는 뭐 실행 뭐 시그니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binary 코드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걸 어, 이제 유니코드냐 아스키냐를 판단해서 문자를 갖고 오는데요. 그거를 볼 수 있는 이제 대표적인 소프트웨어가 Strings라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유알엘로 접속을 하시면 네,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고요. 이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네, 공식 유틸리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Strings로 저희가 이제 업로드된 샘플 중에 그 lab에 lab 공일에 있는 lab을 이제 열어보면 해당하는 문자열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뭐 그런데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겠죠? 그런데 보시게 되면 그 약간 에이피아이 함수 같은 것들이 좀 있을 거예요. 뭐 get windows directory라든지 URL download to file, 그 다음에 여기 보면 kernel 삼십이 점 디엘엘, 네, Windows DLL 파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winup 점 exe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에이치티티피에서 어떤 URL 주소도 들어가 있고요. 그쵸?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걸 이제 쭉 보면서 아, 요거는 정상적인 에이피아이들이니까 괜찮다. 근데 어, 요거는 잘 안 쓰는 건데 왜 이상한 게 들어가 있을까? 그리고 이제 약간 범죄 심리 같기도 한데요. 이런 악성 코드는 대부분이 해커들이 자기를 좀 유시하거나 과시하기 위해서 뭐 자기 이름을 넣는다든지 뭔가 특징적인 걸 되게 반복적으로 넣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러면 또 그거를 이제 저희가 string으로 잡아서 악성 코드 여부를 이제 판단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응용된 형태인 저희가 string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Strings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시고 지금 악성 코드 샘플을 한번 돌려보신 다음에 한번 결과를 한번 보시면, 네, 아직은 뭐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네, 한번 네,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습이 끝나고 나서 예, 그 다음 그 아, 내용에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이번에 살펴볼 내용은 packing과 난독화라는 겁니다. 이제 알다시피 저희가 뭐 strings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제 뭐 그 파일의 시그니처나 이런 것만 보고도 이게 악성 코드인 여부를 자꾸 판단할 수 있으니까 해커들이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 이거를 그냥 안 보였으면 좋겠다. 일반적으로 이제 원본 실행 프로그램에 있는 문자열이라든지 뭐 import된 아까 함수 에이피아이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걸 좀 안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에, 쉽게 말하면 이제 packing을 해버리는 겁니다. 포장지로 한번 싸듯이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packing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기본적으로는 사이즈가 작아집니다. 그렇겠죠? 약간 압축과 비슷한 방법이기도 한데요. 사이즈가 프로그램은 작아지고 그 다음에 실제 실행이 될 때는 어때요? 원본으로 다시 돌아가야겠죠. 메모리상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복구해주는 wrapper 프로그램이 위에 이제 붙, 붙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왼쪽 형태로 배포가 되는 게 아니라 오른쪽 형태로 배포가 되기 때문에 결국 이걸 가지고 저희가 앞서 봤던 뭐 VirusTotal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뭐 strings라든지 엠디파이브 같은 걸 하게 되면 이제 약간 좀 이상한 형태의 정보, 이렇게 판독할 수 없는 형태로 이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정상적인 packing도 있지만 비정상적인 packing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확인을 좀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packing을 쓰는 경우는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악성 코드의 목적을 은폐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이 돼요. 그리고 이걸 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자열 검색이 일반적으로 안 됩니다. packing이 풀리기 전까지는. 그래서 보통 뭐 load library나 get process address 같은 이런 함수들은 정상적인 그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기능을 하는 프로그램에서는 잘 쓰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특정 라이브러리를 가, 가지고 온다든지 아니면 그 라이브러리를 가져올 때 약간 그 뭐 시스템에 관련됐다든지 이런 라이브러리를 많이 가져온다든지 프로세스의 어드레스를 뭐 가지고 온다든지, 그러니까 주로 오에스 같은 데서 쓸 것 같은 거를 약간의 응용 프로그램에서 쓴다면 조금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좀 감추기 위해서 이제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런 또 packer를 탐지해주는 소프트웨어가 있겠죠. 네, 그게 바로 피아이디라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이것도 역시 공개 소프트웨어고요. 이제 PEiD 소프트웨어를 다운을 받으시면 이제 밑에처럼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를 딱 열어보면 이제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와요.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공일 다시 공사 lab을 지금 열어봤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나와요? 그냥 뭐 다 뭐 값이 어느 정도 뭐 있는 것처럼 나오고 모든 게 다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뭐 나중에 저희가 EP 섹션에 대해서도 배우겠지만 프로그램의 시작 지점이에요. 네, entry point라고 하는 건데 그게 이제 점 텍스트로 나오는 게 이제 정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보면 뭐가 쭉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subsystem이 뭐라고 나와요? 네, 윈도우 삼십이 GUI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예, 그리고 밑에 보면 예, 우리한테 익숙한 마이크로소프트 비주얼 씨 플러스 플러스 육 점 영. 아, 얘는 아, 비주얼 씨 플러스 플러스 육 점 영을 통해서 컴파일된 소프트웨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오른쪽을 한번 볼까요? 네, 오른쪽은 뭐 대충 비슷하게 나왔는데 이피가 안 잡혔어요. 그렇죠? 그리고 linker 버전이 information이 영 점 영으로 나왔고 그 밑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요? 에프에스지 뭐 이렇게 나와요. 이건 뭐냐면 컴파일러 이름을 찾을 수가 없다라는 건데 하필이면 여기 나온 에프에스지는 뭐예요? Packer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위에 보면 packer의 예제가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유피에스라고 되는 많이 쓰는 이제 초보자들이 많이 쓰는 공개 packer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프에스지 packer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일반적으로 컴파일러 이름이 나와야 말이 되는데 그게 안 나오고 뭐 특정 뭐 에프에스지라든지 유피엑스라는 단어 같은 게 나온다 그러면 아, 얘는 packing이 됐기 때문에 아마 이게 정상적인 것보다는 악의적인 목적으로 packing이 됐을 확률이 높다라고 이제 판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요것도 실습을 해볼 건데요. 먼저 packing을 한번 해봐야겠죠? 그래서 유피엑스를 다운을 받아서 정상 프로그램을 한번 packing을 해보세요. 그러고 나서 피아이디를 다운을 받아서 packing 전 소프트웨어, 그 다음 packing 후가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서 사용하는 이 그 packing 대상은 예, 악성 코드 중에서 이런 샘플을 바로 사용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뭐 그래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이 간단하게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나 이런 C에서 작성하셨던 exe 파일을 사용을 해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한번 실습을 해보셔서 아, 이 packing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제 요걸 하면서 저희가 조금 더 응용을 할 수가 있겠죠. 뭘 할 수 있을까요? 네. 앞에 배웠던 strings에 한번 적용을 해서 정상 파일일 때 strings는 이렇게 나오는데 packing을 하니까 이렇게 나온다더라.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해서 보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요번 시간에 마지막 내용인 이제 PE 파일 포맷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저희가 우선 PE 파일 포맷은 이제 이후 수업 시간에 굉장히 자세하게 다룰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저희가 정적 분석의 기본만 다루는 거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PE 파일은 약자로 치면 이제 Portable Executable이라는 파일의 약자가 되어 있고요. 윈도우즈의 실행 파일 포맷입니다. 보통 이엑스이로 많이 알고 있는데 DLL 파일 역시도 실행 가능한 파일입니다. 이 PE 파일에는 역시 header 정보가 들어가져 있고요. 이 header 정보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뭐 그 안에서 header 정보는 코드에 관한 정보, 어플리케이션 유형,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뭐 메모리 공간 이런 굉장히 다양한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서 뭘 알 수가 있을까요? 네, 이 exe 파일의 어떤 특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충분히 이제 어, 확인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이런 header 정보 중에서 그 저희가 이 그 코드가 어떤 일을 할지 또는 뭘 사용하는지에 대한 게- 거의 대부분의 정보를 다 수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또 보게 되면 이게 아, 악의적인 목적이냐 또 정상적인 목적이냐를 또 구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보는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희가 아, 링크 라이브러리와 함수에 관련된 내용을 봅니다. 이제 링크는 아시다시피 이제 어떤 특정 프로그램이 실행을 하게 되면 이제 거기에 필요한 요소들이 이제 어떤 따로 라이브러리나 이런 게 동적으로 실행이 같이 되면서 하는 그런 부분인데요. 보통 이제 그 링크하는 시점을 보통 세 가지로 나눕니다. 그래서 정적, static, 그 다음에 runtime, 실행 때 runtime, 그 다음에 다이나믹, 동적 링크까지 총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이제 보통 어, 정적 라이브러리, 그러니까 정적 링크, static link를 할 때는 실행할 때 그냥 라이브러리 코드를 그냥 통째로 다 복사해서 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PE 파일 header에는 그 링크에 대한 코드 정보는 어, 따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예, runtime은 뭐냐면 실행 당시에 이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악성 코드 packing이나 난독할 때 주로 잘, 자, 잘 자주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함수가 필요할 때마다 동적으로 링크가 되니까 아무래도 좀 해킹에 많이 이제 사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동적 링크는 이제 프로그램에 링크된 라이브러리 함수를 호출할 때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그 각각의 linking되는 시점에서의 라이브러리를 살펴봄으로써 이게 악성 코드의 역할을 할지 안 할지를 이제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요런 관련된 정보들이 실제적으로는 PE 파일 header에 load되는 모든 함수에 이제 다 적용이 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PE 파일 header에 뭐 URL download to file이라는 그 라이브러리가 이제 함수 라이브러리 함수가 적혀져 있다면 이건 뭘까요? 네, 요거 그대로 그냥 읽어주시면 돼요. 인터넷에 연결해서 뭔가 다운로드를 해서 저장하겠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 동적 링크를 이제 뭐 보는 게 이제 또 관련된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어, Dependency Walker라는 소프트웨어가 있는데요. 이 소프트웨어를 실행을 하시고 저희가 어떤 특정 실행 파일이나 악성 코드로 의심되는 걸 집어넣으시면 네, 얘가 어, 이게 지금 보기에는 뭐 lab 공일 다시 공일 점 exe 파일인데 실제로 얘가 실행이 될 땐 디엘엘이 몇 개가 로딩이 돼요? 네. kernel 삼십이 점 디엘엘하고 msvcrt DLL 요 두 개가 링크 되는 게 보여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클릭할 때마다 어떤 라이브러리 함수를 쓰는지가 여기에 다 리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 사용하는 그 함수의 리스트들을 보게 되면 요걸 순서를 봐도 약간의 무슨 스토리처럼 좀 연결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뭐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악성 코드 여부를 좀 판별하거나 이런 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그 디엘엘의 역할들을 먼저 좀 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디엘엘에 따라 어떤 게 있는지를 한번 보면, 이제 저희가 그 Dependency Worker로 여러 개의 소프트웨어를 열어보면 주로 많이 나오는 디엘엘이 커널 삼십이, ADW API 삼십이, user 삼십이, GDI 삼십이, 엔티디엘엘, 그 다음에 WSOCK 삼십이, 그 다음에 Win, 그 다음에 inet 그 디엘엘이 이제 많이 로딩이 됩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저희가 윈, 뭐 마이크로소프트 가이드를 이제 참고하셔도 되는데요. 보시면은 제일 많이 쓰는 DLL 중에 하나가 커널 삼십이 디엘엘이에요. 이거는 이제 이름에서도 느껴지지만 메모리나 파일, 하드웨어 접근 조작을 하는 모든 거의 일을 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커널 삼십이 디엘엘은 거의 모든 소프트웨어에서 다 링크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에이더블유, 어, ADW API 삼십이는 뭐 서비스 관리자, registry 같은 윈도우 핵심 component에 접속을 하는 거죠. 이거는 실질적으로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네, user 삼십이는 유아이에 관련된 뭐 버튼이나 스크롤바, 그 다음에 뭐 이런 거에 관련된 그 것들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지디아이는 뭘까요? 예, 그래픽 관련된 부분이겠죠. 그 다음에 엔티디엘엘은 뭐냐면 커널 인터페이스예요. 이게 이제 커널 삼십이 디엘엘로 import가 사용되는 경우에 뭐 프로세스 숨기거나 하는 그럴 때 주로 이제 시스템 관련 작업을 할 때겠죠. 그다음 Winsock은 네, 눈치채셨겠지만 네트워크 연결 관련된 것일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에 WinINet도 당연히 FTP, HTTP, 엔티피, 엔티피처럼 그 상위 네트워크 함수 관련된 걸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그 뭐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크게 import 함수가 있고 export 함수가 있는데 import 함수는 뭘까요? 지금 실행할 때 필요한 걸 가지고 오는 거겠죠. 예. 그 다음에 export 함수는 뭘까요? 이제 내가 사용하도록 내주는 거니까 주로 얘는 어떤 파일이 많을까요? 이엑스이보다는 디엘엘이 많겠죠. 예, 디엘엘이 보통 동적으로 링크가 되는 라이브러리 파일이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EXE 입장에서는 import 하는 거고 DLL 입장에서는 이제 export를 하는 형태로 이제 들어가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그 다음 마지막 오늘 강의 실습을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어, Dependency Worker 소프트웨어를 다운을 받아서 한번 설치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올려져 있는 lab이나 이런 걸 한번 열어보면서 이런 게 있다 저런 게 있다 한번 그냥 보는 정도로만 한번 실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강의는 오늘 이제 온라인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지금 저희가 총 그 다섯 개의 실습을 했죠. 네, 그래서 그 실습을 에 대한 그 결과 보고서를 한번 간단하게 작성해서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캡처를 포함해서 네, 어, 아래 한글이나 워드 같은 파일로 작성을 해서 가상과제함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